바다만 보고 생계 유지를 하고 있어요. 너무 성탄스럽게 한다 그렇습니다.
그 우리 정부로서는 하여튼 뭐 동원할 수 있는 자원을 총동원할게요. 네. 최선을 다할게요. 또 정부가 책임지고 복구합니다.
철저하게 좀
최, 최선의 상태로 최대한 빨리 여기 다시 사람들이 올 수 있게 만들어 드립니다.
다음 과제로는 단기간 내에 피해 복구를 위한 다수 인력의 지속적인 참여와
더 이렇게 확산되는 것은 지금의 역량으로 충분히 막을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지금 이 조류를 따라서 북서풍이 불 때는 이쪽으로, 이 해안 쪽으로 달라붙고요. 북동풍이 불 때는 약간 빠져나오고
지금의 조건이면 지금 여기 동원되어 있는 역량으로서 막을 수 있냐는 것이죠.
해상 상태가 그 관건입니다.
어떤 조건에서도 남북으로는 더 확산되지 않게 우리가 대책을 가지고 있어야죠.
지금 남쪽으로 흐르는 부분에 있어서 민가 주변이 아닌 해안에서는 다시 밖으로 나와서 해상으로 지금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목표를 그 점은 분명하게 해주세요.
예.
어떤 악조건에서도 그건 막는다.
예.
막도록 합시다.
대통령님, 연안 쪽에 이렇게 가까이 붙어있는 해안에 가면 지금 많은 양이 이렇게 쌓여있는데 그 비용 문제입니다. 그 비용 문제입니다.
그, 그런 게 어디 있어요. <laughs> 물론 걱정해야죠. 나중에 누가 비용을 물 거냐. 모든 정책이나 비용을 혼자서 좌우할 수 없기 때문에 보고가 상당히 조심스러운데 그러면 안 됩니다. 나중에 비용을 못 받는 건 못 받는 것이고 받는 건 받는 거고 못 받는 건 못 받는 거고 재판에 맡길 일이고 필요 없이는 나갈 필요가 없지만 필요한 만큼은 다 동원하라는 것이죠. 다 동원하시고 관계없이 동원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확실하게 남북으로 확산되는 거 확실하게 막으라 하니까 대답을 머뭇거리는데, 예? 그 문제에 대해서도 펜스가 시원찮으면 두 벌 치고 세 벌 치고 네 벌 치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걸 기준으로 해서 자원을 총동원하라는 것이죠. 방제 펜스 같은 그, 그 성능 좋은 것이 어디 있는지 알아보고 중국이든 일본이든 가서 다 빌려오든 사오든 불가항력이라고 하지 마, 할 수, 하지 않도록 자원을 총동원하라. 첫날 날씨가 너무 나빠가지고 우리가 감당하기에 좀 어려웠던 것이 있었는데 막 그 이제는 국민들이 용서하지 않습니다. 그 이제 날씨가 나쁜 경우에도 막겠다고 장담을 해줘야 국민들이 안심을 하죠. 그런 각오로 막아야 하고요.
예. 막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동원해.
오늘 국회 본청 앞 박근혜 대통령이 살려달라고 절규하는 세월호 유가족들을 외면한 채 본청으로 향합니다.
박 대통령은 옆에 있던 박형준 국회 사무총장의 인사를 받으며 미소까지 보였지만 끝내 유가족들은 쳐다보지 않았습니다. 어제 떠나는 박 대통령을 향해 다시 한번 살려달라고 외쳤습니다. 하지만 박 대통령은 유가족들이 서 있는 방향을 잠깐 쳐다봤을 뿐 이번에도 유가족들을 만나주지 않았습니다.
습니까? 점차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선 저나 우리 그 정부의 각료들부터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제일 무엇보다 중요한 게 우리 국민들의 실제 생활에 가까이 있는 소중한 문제들이 제일 중요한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 문제를 제일 중요한 문제로 치고 그 일을 위해서 국민들의 생명과 안전과 건강을 위해서 일선에서 노력하시는 분들의 얘기를 가장 소중한 얘기로 다룰 줄 아는 그런 정부가 되도록 우리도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사회에는 의제를 설정하는 힘이 있습니다. 기능이기도 합니다. 우리 사회 지금 무엇이 가장 중요한가? 이 의제를 누가 설정하는지 가만 생각해 보면 어쩌면 정부 같기도 하고, 어쩌면 국회 같기도 하고, 어쩌면 언론 같기도 하고, 어쩌면 국민 같기도 한데 누가 그 의제를 어떻게 설정해야 할까? 이건 매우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적어도 우리 정부는 그렇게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정부가 모든 의제를 다 지배하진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최선을 다해서 바로 오늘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보고한 것과 같은 이와 같은 일들이 우리 국가의 가장 큰 의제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실제로 실천하고 또 노력하겠습니다.
조끼를 친구에게 벗어주고 또 다른 친구를 구하기 위해 물속으로 뛰어들어 사망한 고 정차웅 군. 세월호의 침몰 사실을 가장 먼저 일일구에 신고하고도 정작 본인은 돌아오지 못한 고 최덕하군, 그리고 제자들을 위해 최후의 순간까지 최선을 다한 고 남윤철, 최혜경 선생님, 마지막까지 승객들의 탈출을 돕다 생을 마감한 고 박지영, 김기웅, 정한선님과 양대웅 사무장님, 민간 잠수사 고 이강욱님의 모습에서 대한민국의 희망을 봅니다.
경기도청에 마련된 메르스 종합관리대책본부 상황실을 방문했습니다. 메르스 확산 방지를 위한 방역 대응 상황을 점검하면서 현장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또 강력한 그 대책도 내놓고 한다 하더라도 역시 방역의 핵심은 여러분이 계신 현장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모든 성패가 여러분들의 그 노고에 달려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여보세요? 아유, 예. 얼마나 참 걱정이 많이 되시고 또 그 불편하게 지내십니까?
또 음압
그 환자의 치료와 또 그 처리 과정 및 감염 경로, 그 다음에 치료 의사들의 그 어떤 이동 방향 이런 것에 대해서 좀 그 논의를 해야 되겠고, 또 그 이후에 그 접촉 환자의 그 진료 기관 또 진료 의사 등 그 환자들의 그 이동 경로가 어떻게 됐는가 하는 것을 이제 파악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박 대통령은 특히 메르스 대응 태스크포스를 구성하고 메르스 진원지와 발생 경로 등을 철저하게 분석하라고 지시했습니다.
해양경찰청장입니다. 지금 제가 현장에서 어, 구조작업을 지휘를 하고 있습니다. 금방 말씀하신 대로 저희는 어떤 여건에서도 현재 인력을 한 어, 잠수사 오백여 명을 지금 투입을 하고 있습니다. 저, 저, 저 말 좀 들어보십시오. 저, 저희, 아, 아, 저 말 좀 들어보십시오. 저 말 좀 들어. 예, 공기를 집어넣으려면 기본적으로 공기를 집어넣기 위한 진입로가 확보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진입로를 지금 확보하는 과정이 계속 저희가 그, 그걸 계속 그 작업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저희가 그걸 계속 그 진입로를 확보가 돼야 공기를 잡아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하여튼 아빠요.
오늘, 예, 지금 다섯 시에 지금 요, 지금 빠지가 움직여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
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빨리 좀.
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니, 저 그 부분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컴프레서 문, 그 바지가 막 주공해가 승인이 안 났습니다. 제가 끌고 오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는 중에 그 얘기입니다. 지금.
수 없는 상황이고요. 체육관 앞에 세워진 대형 스크린 두 개를 통해서 뉴스를 보거나 실시간으로 전해지는 현장 구조 상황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특히 선체에 공기를 주입하는 작업이 일 분 일 초라도 빨리 진행되기를 기다리고 있고 배 안에 갇혀있는 실종자들의 생존 가능성을 높이는 방법을 빨리 강구해달라고 요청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약 없는 구조 소식을 기다리며 가족들의 몸과 마음에는 극도의 긴장과 피로가 쌓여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네네 지금 상황에서 지금 아, 지금 관계자가 나타났는데요. 이 실종자 가족들이 안에 갇혀있는 실종자들의 생존 가능성을 높이는 방법을 빨리 강구해달라고 요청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약 없는 구조 소식을 기다리며 가족들의 몸과 마음에는 극도의 긴장과 안에 갇혀있는 실종자들의 생존 가능성을 높이는 방법을 빨리 강구해달라고 요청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약 없는 구조 소식을 기다리며
뭐 역량으로 충분히 막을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지금 이 조류를 따라서 북서풍이 불 때는 이쪽으로, 이 해안 쪽으로 달라붙고요. 북동풍이 불 때는 약간 빠져나오고.
지금의 조건이면 지금 여기 동원되어 있는 역량으로서
그래서 민가 주변이 아닌 해안에서는 다시 밖으로 나와서 해상으로 지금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목표를 그 점은 분명하게 해주세요.
예.
어떤 악조건에서도 그건 막는다.
예.
막고 합시다.
대통령님, 연안 쪽에 이렇게 가까이 붙어있는 해안에 가면 지금 많은
그 막을 수 있냐는 것이죠.
해상 상태가 그 관건입니다.
어떤 조건에서도 남북으로는 더 확산되지 않게 우리가 대책을 가지고 있어야죠.
지금 남쪽으로 흐르는 부분에
최선의 상태로 최대한 빨리 여기 다시 사람들이 올 수 있게 만들어보자.
한 과제로는 단기간 내에 피해 복구를 위한 다수 인력의 지속적인 참여와
더 이렇게 확산되는 것은 지금
바다만 보고 생계 유지를 하고 있어요. 너무 성탄스럽고 한가스럽습니다.
그 우리 정부로서는 하여튼 뭐 동원할 수 있는 자원을 총동원할게요. 최선을 다할게요. 또 정부가 책임지고 복구할게요.
예, 철저하게 좀.
최